Jae Channel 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지나면 바로 이어지는 특별한 날, 뉴질랜드의 복싱데이를 아시나요? 이날은 단순히 쇼핑 세일만 있는 날이 아닙니다. 사실은 굉장히 깊은 역사와 다양한 활동들로 가득한 날인데요. 오늘은 복싱데이의 기원부터 뉴질랜드에서의 특별한 전통과 현대적인 즐길 거리까지 아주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쇼핑, 스포츠, 나눔, 그리고 여름의 여유까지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복싱데이, 그러니까 박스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이유가 궁금하시죠? 사실 이날은 19세기 빅토리아 시대 영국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크리스마스 다음 날 부유한 가정의 고용주들이 하인들과 직원들에게 감사의 표시로 선물 상자를 나눠주던 풍습에서 유래했어요. 상자 안에는 돈이나 음식 혹은 작은 선물이 들어있었고, 당시 하인들은 크리스마스 당일에 쉬지 못하고 일했기 때문에 이날이 그들의 진짜 크리스마스였던 셈이죠. 또한 교회에서도 크리스마스 동안 모아둔 헌금 상자를 열어 가난한 이들에게 나눠주었는데요. 이처럼 복싱데이는 나눔과 감사가 중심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이 전통이 영국 식민지였던 뉴질랜드를 포함한 여러 나라로 퍼져나갔고 지금은 조금 다른 형태로 이어지고 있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뉴질랜드에서는 복싱데이를 어떻게 보내고 있을까요? 가장 눈에 띄는 건 역시 쇼핑 세일입니다. 이날은 연중 최대 쇼핑 이벤트가 열리는 날이에요. 대부분의 상점과 브랜드가 크리스마스 이후의 재고를 정리하기 위해 대규모 할인을 진행하는데 할인율이 무려 50%에서 70%까지 들어가기도 해요. 전자제품, 가구, 옷, 스포츠용품 등 원하는 상품을 반값에 살 수 있는 기회라서 아침부터 쇼핑몰은 사람들로 꽉꽉 들어차요. 특히 요즘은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복싱데이 세일이 동시에 진행되니까 굳이 줄 서지 않아도 집에서 간편하게 득템할 수도 있답니다. 하지만 이날은 단순히 쇼핑만 있는 날이 아니에요. 뉴질랜드에서는 크리켓과 같은 스포츠 이벤트도 많이 열리는데요. 특히 복싱데이 크리켓 매치는 가족들이 함께 즐기기 좋은 행사로 인기랍니다. 그리고 여름이니까 해변에서 시간을 보내거나 남은 크리스마스 음식을 나눠 먹으며 가족들과 여유롭게 하루를 보내기도 하죠. 복싱데이는 쇼핑과 스포츠 외에도 원래의 의미를 되새기며 나눔을 실천하는 날로 기억되기도 합니다. 지역 자선단체에 기부를 하거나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복싱데이를 의미 있게 보내는 방법 중 하나예요. 또 가족끼리 모여서 서로 작은 선물을 나누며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도 좋겠죠. 이처럼 복싱데이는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날을 넘어서 감사와 나눔의 정신을 실천할 수 있는 특별한 날이에요. 자, 그럼 복싱데이를 잘 보내기 위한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쇼핑을 계획 중이라면 미리 세일 정보를 확인하고 사고 싶은 물건 리스트를 만들어 두세요. 인기 상품은 아침 일찍 매진되니까 서두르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 쇼핑몰로 가는 길은 정말 혼잡하니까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가능한 이른 시간에 이동하세요. 세 번째, 쇼핑 외에도 가족과 함께 하이킹이나 피크닉을 즐기거나 해변에서 여유를 만끽해보세요. 뉴질랜드의 여름은 이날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준답니다.
이렇게 해서 뉴질랜드 복싱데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이라면 복싱데이를 어떻게 보내고 싶으신가요? 쇼핑 대작전을 펼칠 계획인가요? 아니면 가족과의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예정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복싱데이 계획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Jae Channel RGO입니다.